야, 나 오늘 아침에 주방에서 국수 삶다가 언니를 마주쳤거든? 그러니까 분명히 거실엔 아무도 없었어. 언니는 언니 방에 있었어. 그리고 이제 나는 국수를 삶다가 주방에서 이렇게 국수 삶다가 뒤를 착 돌았거든? 근데 거기 갑자기 <laughs> 언니를 삶으면 큰일 나고 언니를 이렇게 뭐 언니를 삶은 게 아니고 국수를 삶다가 뒤를 돌았는데 거기 언니가 이렇게 덩그러니 서 있는 거야. 진짜 너무 깜짝 놀라서 미드에 나오는 것처럼 소리 질렀어. 양손 바들바들 떨면서 까! 이지랄하면서 <laughs> 진짜 비명을 오 초 동안 질렀거든요. 너무 놀라가지고. 그래서 질렀는데 그 내가 소리를 <laughs> 진짜 나 홀로 집에 마냥 미친 듯이 소리를 지르니까 언니가 가만히 서 있다가 왜 이러면서 우는 거야. 내가 내가 소리 질러서 언니도 놀라가지고 진짜 놀라서 막 왜 저래 이러면서 막 우는 척하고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래서 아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언니 깜짝 놀랐어 이러고 이제 한번 이제 일단락 됐거든요. 근데 그러고 나서 그게 국수를 삶는 초반이었단 말이야. 다 삶고 이제 비빔국수를 만들었어. 그거 만들고 뒤를 돌았는데 언니가 또 있는 거야.
미니언들이
언니 왜 또 있어? 아니 또 왜 자꾸 소리 소문 없이 오는지 또 소리 깍 존나 지르고. 아니 한번 그렇게 놀라면은 좀 이렇게 티를 내줄만 하지 않냐?